아침에 일어나 가장 먼저 하는 일 중 하나는 거울을 보는 것입니다. 얼굴에 묻은 피곤함은 없는지, 머리는 단정한지, 피부는 거칠지 않은지 세심하게 살펴봅니다. 누구보다 나 자신에게 깐깐한 시선을 던지며 외모를 가꾸기 위해 시간을 들입니다. 피부에 바르는 크림도 바르고 옷차림도 신경 씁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머무는 곳, 바로 그 외면이니까요. 하지만 정작 우리는 마음이라는 거울 앞에는 얼마나 머물러 보았을까요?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지는 않았는지, 내 감정은 얼마나 지쳐 있는지, 어떤 생각과 태도가 내 삶을 무겁게 만들고 있는지는 살펴본 적이 있을까요? 거울 속 얼굴은 매일 확인하면서도 내 마음의 상태는 어쩌면 몇 달, 몇 년째 방치되어 있는지도 모릅니다. 사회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외모를 가꾸라고 말합니다. 젊게 보이라는 광고, 건강해 보이라는 유행, 멋져 보이라는 트렌드. 그런 메시지 속에서 우리는 바쁘게 외면을 꾸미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마음은 조용히 말합니다. 나는 지금 괜찮은 걸까? 나를 돌봐줄 사람은 없는 걸까? 중년이 되면 우리는 더 자주 거울을 보게 됩니다. 피부의 탄력은 예전 같지 않고 눈가의 주름도 늘어갑니다. 그래서 더 신경을 씁니다. 하지만 그 신경 중 얼마나 많은 부분이 내면을 향하고 있을까요? 마음에도 탄력이 있고 감정에도 주름이 있습니다. 상처받고 지치고 오래 묵은 후회로 얼룩진 마음은 더 이상 말하지 않지만 더 깊이 아픕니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외면만 가꾸며 살아왔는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마음 앞에도 거울을 세워야 할 시간입니다. 그 거울 앞에서 조용히 나 자신을 들여다보는 것. 그게 바로 인생의 진짜 전환점이 됩니다. 마음을 돌보는 사람만이 진짜로 단단해지고 그 단단함이 인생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이제는 외면보다 내면을 돌보는 삶을 살아야 할 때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말없이 우리에게 끊임없는 기준을 제시합니다. 젊어 보이는 것이 능력처럼 여겨지고 세련된 외모가 곧 신뢰로 이어지며 좋은 이미지를 갖는 것이 곧 경쟁력으로 인식됩니다. 이런 세상에서 우리는 당연히 외적인 부분에 신경을 쓰게 됩니다. 외모를 관리하고 옷차림을 가꾸고 표정과 말투까지 다듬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매일 보여지는 나를 위한 연습을 합니다. 하지만 그런 삶 속에서 정작 놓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느껴지는 나, 마음속의 나입니다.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울고 있는 자신을 외면한 채 살아가고 있는 것이지요. 타인의 시선에는 민감하면서도 내 감정의 흐름에는 둔감해지고 나의 진짜 상태를 들여다볼 틈이 사라진 채로 하루하루를 채워나갑니다. 이런 사회에서는 내면은 점점 조용해집니다. 아니, 조용해지는 것이 아니라 침묵당합니다. 감정은 감추는 것이 미덕으로 여겨지고 약함을 드러내는 것은 부끄러운 일처럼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아파도 참고 지쳐도 티내지 않으며 속상해도 웃는 얼굴로 버티는 것이 일상이 됩니다. 특히 중년이 되면 이러한 현상은 더욱 강해집니다. 사회에서의 역할은 점점 무거워지고 가족 안에서는 책임의 무게가 더해집니다. 자식의 미래, 부모의 건강, 경제적 안정을 위해 내 감정은 뒷전이 됩니다. 마음이 피곤하다는 말을 꺼내는 것조차 사치처럼 느껴집니다. 그렇게 우리는 점점 내면을 방치하게 됩니다. 이처럼 외면에만 집중하는 삶은 결국 균형을 잃게 만듭니다. 몸은 멀쩡해 보여도 마음은 병들고 삶은 화려해 보여도 내면은 메말라 갑니다. 우리는 더 멋지게 보이기 위해 시간과 돈을 쓰지만 진짜 중요한 마음의 건강을 위해서는 그만큼의 노력을 들이지 않습니다. 그 결과 알 수 없는 불안감, 설명할 수 없는 허전함, 관계에서 오는 소외감이 찾아옵니다. 외면을 가꾸는 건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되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진짜 나를 잃게 됩니다. 내면은 보이지 않지만 삶의 방향과 깊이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내면이 돌봄 없이 방치된다면 결국 외적인 아름다움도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는 물어야 할 시간입니다. 나는 내 감정에 얼마나 귀 기울이고 있는가?
나는 나의 마음을 얼마나 자주 들여다보고 있는가? 그 질문의 답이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보여줍니다. 사람들은 흔히 건강을 이야기할 때 몸을 떠올립니다. 혈압, 혈당, 체중, 심장, 간과 같은 신체의 상태를 점검하며 건강을 관리합니다. 하지만 몸만 건강하면 정말 건강한 걸까요? 마음이 아프면 어떻게 될까요? 겉으론 멀쩡해 보여도 마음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삶 전체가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 삶의 중심을 이루는 가장 깊은 뿌리입니다. 그 마음이 지치고 상처받고 소외되면 겉으로 아무리 웃고 있어도 진심으로 행복할 수 없습니다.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이유 없이 서운해지고 사소한 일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며 이유 모를 피곤함이 일상처럼 찾아옵니다. 그것은 몸이 아닌 마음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쉬고 싶다는, 돌봄이 필요하다는, 더 이상 혼자 참고만 있기 어렵다는 절박한 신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신호를 너무 자주 무시하며 살아갑니다. 이 정도쯤은 참을 수 있어. 나보다 힘든 사람도 많은데라는 말로 마음의 소리를 억누릅니다. 감정은 억눌렀다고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더 깊이 잠길 뿐입니다. 그렇게 깊이 잠긴 감정은 어느 날 예기치 않은 방식으로 터지고 맙니다. 분노로, 불면으로, 무기력으로, 또는 인간관계의 단절로 나타납니다. 특히 중년은 삶의 피로가 축적되는 시기입니다. 책임져야 할 사람도 많고 감당해야 할 일도 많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마음이 병들었음을 느끼면서도 대수롭지 않게 넘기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무시는 결국 큰 대가로 돌아옵니다. 감정이 쌓여 병이 되고 관계에 금이 가고 삶의 의미조차 흐려지기 때문입니다. 몸의 병은 약을 먹고 치료를 받으면 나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의 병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면은 돌봄이 없으면 서서히 무너지고 그 무너짐은 삶 전체를 조금씩 잠식해 갑니다. 겉으로는 문제없어 보여도 실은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있는 것입니다. 마음의 병은 삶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조용하지만 가장 깊은 위기입니다. 중년의 어느 날, 이유 없이 울컥하는 감정이 올라오고 사소한 일에도 지쳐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약한 게 아닙니다. 오히려 마음이 정직하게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신호를 알아채는 것이 진짜 강함입니다. 그리고 그 신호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삶을 회복하는 첫걸음입니다. 마음이 건강해야 삶 전체가 건강해집니다. 마음이 단단해야 관계도, 일도, 가족도 제대로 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내면의 상태를 진지하게 들여다봐야 합니다. 마음을 돌보는 것은 선택이 아니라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필수입니다. 내면을 가꾼다는 말은 자주 들리지만 정작 그 뜻을 제대로 이해하고 실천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책을 많이 읽는 것을, 누군가는 조용히 명상을 하는 것을, 또 어떤 이는 착하게 사는 것을 떠올릴지도 모릅니다. 물론 그 모든 것들이 내면을 가꾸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진짜 중요한 것은 왜 가꿔야 하는가, 그리고 무엇을 가꿔야 하는가입니다. 내면을 가꾼다는 것은 나를 잘 돌보고 나의 감정을 인정하고 내 삶의 방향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힘을 기르는 일입니다. 타인의 시선이나 세상의 기준에 휘둘리지 않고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 길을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진짜 내면의 성장입니다. 우리는 어릴 적부터 외적인 기준에 길들여져 왔습니다. 잘해야 한다. 열심히 해야 한다. 남들보다 앞서야 한다. 그래서 내면의 감정은 뒷전으로 밀려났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인생의 절반을 지나면서 우리는 조금씩 다르게 생각하게 됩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지금 만족하며 살고 있는가라는 질문이 마음속에 고요히 떠오릅니다. 이 질문에 답하려면 내면을 들여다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내면을 가꾸는 일은 결코 화려하지 않습니다. 조용히 나 자신을 돌아보고 나의 상처를 인정하고 때론 나 자신을 용서하는 일입니다. 남을 설득하기보다 스스로를 납득시키는 과정입니다. 그것은 외면의 미용처럼 겉으로 보이는 변화를 만들지는 않지만 그 변화는 삶 전체의 깊이를 바꾸어 놓습니다. 내면이 단단한 사람은 외부의 상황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칭찬에도 자만하지 않고 비난에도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그 사람은 이미 자기 안에서 삶의 중심을 세웠기 때문입니다. 그 중심이 바로 가꿔진 내면입니다. 내면을 가꾼다는 것은 나를 아끼는 일입니다. 무조건 참는 것이 아니라 내 감정을 소중히 여기고 때론 멈추고 돌아볼 줄 아는 여유를 갖는 것입니다. 그것은 결국 삶을 더 건강하고 부드럽고 따뜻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따뜻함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해집니다. 자신을 잘 돌보는 사람만이 타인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더 멋지게 보이는 방법이 아니라 더 진심으로 살아가는 힘입니다. 내면을 가꾼다는 건 그 진심을 지키는 일이자 인생을 더욱 단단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준비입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는 때로 설명하기 어려울 만큼 복잡합니다. 가까운 사람일수록 더 자주 다투고 멀어지기도 하며 아무 이유 없이 마음이 상하고 상처받는 일도 많습니다. 우리는 종종 그 이유를 상대방 때문이라 생각하지만 돌이켜보면 관계의 질은 상대보다는 내가 어떤 상태인지에 따라 달라질 때가 많습니다. 내면이 불안할 때 말은 날카로워지고 표정은 굳어집니다. 조그만 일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고 사소한 다툼도 쉽게 커집니다. 하지만 마음이 평온할 때는 같은 상황도 전혀 다르게 받아들입니다. 여유가 생기고 상대를 이해하려는 마음이 앞서며 한 번 더 참고 한 걸음 물러서는 여지가 생깁니다. 이것이 내면의 상태가 관계에 미치는 힘입니다. 내면의 아름다움은 겉모습처럼 즉각적으로 드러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묵묵히 삶을 바꾸는 힘이 됩니다. 이해, 배려, 침묵, 공감, 용서 같은 것들은 모두 내면에서 길러지는 태도들입니다. 이런 태도를 가진 사람 곁에는 자연스럽게 사람이 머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 곁에서는 마음이 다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위로를 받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존중받는 느낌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관계에서 원하는 것은 그리 복잡하지 않습니다. 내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 내 감정을 쉽게 말할 수 있는 사람, 내 약함을 드러내도 괜찮은 사람. 그런 관계를 원하면서도 정작 나는 그런 사람인지 돌아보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내면을 돌보지 않으면 우리는 쉽게 조급해지고 이기적이 되며 나도 모르게 상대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이 됩니다. 특히 가족 관계는 내면이 그대로 드러나는 곳입니다. 아무리 좋은 말, 멋진 외모, 안정된 조건을 갖추었어도 마음이 삐뚤어 있으면 가족은 그것을 가장 먼저 느낍니다. 반대로 말이 없어도, 표현이 서툴러도 마음이 따뜻하면 그 온기가 그대로 전해집니다. 내면은 결국 감정의 언어로 전달됩니다. 표정, 말투, 분위기, 눈빛. 그래서 내면을 아름답게 가꾸는 일은 관계에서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중년 이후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자산은 사람입니다. 돈이나 지위는 언젠가 사라지지만 따뜻한 관계는 남습니다. 그리고 그 관계를 지탱하는 힘은 결국 내면의 깊이와 단단함입니다. 내면이 아름다운 사람은 오래도록 기억됩니다. 그 사람과의 시간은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고 삶의 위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외면의 아름다움은 시선을 끌지만 내면의 아름다움은 마음을 붙잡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짜로 가꿔야 할 것은 드러나는 겉모습이 아니라 조용히 상대를 감싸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곧 관계를 변화시키고 결국 우리의 인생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중년은 마치 인생이라는 길을 걷다 한번 멈춰 서게 되는 시기입니다. 앞만 보고 달려왔던 시간들, 해야 할 일을 해내느라 감정은 미뤄두고 살아왔던 날들, 그렇게 절반을 지나고 나면 문득 이런 질문이 떠오릅니다. 지금 나는 잘 살고 있는 걸까? 이 질문은 외적인 성취보다 내적인 만족을 돌아보게 만들고 마음의 상태를 진지하게 바라보게 합니다. 이 시기에 가장 필요한 것은 마음을 돌보는 습관입니다. 마음을 돌보는 일은 대단하거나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아주 작고 사소한 일부터 시작됩니다. 잠들기 전 오늘 하루 내 감정은 어땠는지 돌아보는 일, 누군가에게 서운했던 마음을 혼자 곱씹지 않고 털어내는 일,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깊게 숨을 쉬며 오늘 하루를 편안하게 시작하려는 노력. 이런 작은 습관들이 쌓여 마음의 상태를 바꾸고 삶 전체를 따뜻하게 만듭니다. 마음을 돌보지 않으면 삶은 자꾸만 거칠어집니다. 감정이 눌리고 생각이 흐려지고 무기력감이 스며듭니다. 그러다 보면 관계도 멀어지고 삶의 재미도 사라지며 자신에 대한 존중마저 흔들리게 됩니다. 마음을 돌보는 습관은 이 모든 악순환을 멈추게 하는 힘입니다. 바쁘고 피곤하다는 이유로 내 감정을 미루지 않고 그때그때 스스로를 챙기는 힘. 그것이 바로 중년 이후 인생의 품격을 결정합니다. 습관은 처음에는 노력으로 시작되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자연이 됩니다. 처음에는 하루에 한 번 감정을 돌아보는 일이 어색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복하다 보면 그것이 나를 지켜주는 가장 큰 힘이 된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 습관은 점점 나를 평온하게 만들고 더 넉넉한 사람으로 성장하게 합니다. 무엇보다 마음을 돌보는 습관은 나를 위한 일이면서 동시에 주변 사람들을 위한 일이기도 합니다. 내가 평온해야 타인을 품을 수 있고 내가 건강해야 좋은 관계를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감정이 정리된 사람은 말투도 부드러워지고 표정도 따뜻해지며 삶의 태도도 깊어집니다. 그 사람은 조용히 주변을 변화시키고 관계를 따뜻하게 만들며 인생을 온화하게 이끕니다. 중년 이후의 인생은 더 이상 속도를 경쟁하는 삶이 아닙니다. 오히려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채워갈 것인가를 고민하는 시기입니다. 그 고민 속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마음을 돌보는 습관을 들이는 일입니다. 그것이 인생의 방향을 바꾸고 삶을 더욱 풍요롭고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우리는 살아오며 많은 것을 바라보고 쫓고 이뤄냈습니다. 남들에게 어떻게 보일지 고민하고 세상이 요구하는 모습에 자신을 맞추기 위해 애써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겉모습은 나날이 단정해졌지만 마음은 점점 지쳐갔고 진짜 나를 들여다보는 일은 점점 멀어졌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후반에 다다른 지금, 우리는 한 가지 진실을 다시 마주하게 됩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것. 그리고 그것은 언제나 마음이라는 사실입니다. 외면은 세월과 함께 변하지만 내면은 돌보는 만큼 더 깊어지고 더 단단해집니다. 내면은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나답게 살아가기 위한 삶의 근본을 지탱하는 뿌리입니다. 그 마음이 평안해야 말에도 따뜻함이 깃들고 관계도 부드러워지며 하루하루가 고요한 만족으로 채워집니다. 이것이 바로 마음을 돌보는 삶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어느 날 거울 앞에 선 자신을 보며 이렇게 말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내 마음은 괜찮은가? 내 감정은 무사한가? 나는 지금 나를 돌보고 있는가? 그 질문 앞에 멈춰 서는 용기. 그것이 바로 내면을 가꾸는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그 걸음은 늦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가장 적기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제 보이는 것 너머의 진짜 아름다움을 이해할 수 있는 나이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여전히 외면을 가꾸느라 분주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내면을 돌보는 삶이 얼마나 깊은 평화를 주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요란하지 않고 화려하지도 않지만 분명하고 따뜻하게 인생을 바꿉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장 중요한 것, 바로 내 마음. 그 마음을 오늘부터라도 가꿔보는 건 어떨까요? 그것이 당신의 인생을 바꾸는 조용한 기적이 될지도 모릅니다.